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생활을 스마트하게 도와드리는 채널 알짜정보 건강뉴스입니다. 여러분들 사과가 몸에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사과의 아삭아삭한 식감은 섬유질 때문입니다. 특히 펙틴이란 섬유질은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장 안에 좋은 균들의 먹잇감 역할을 합니다. 사과는 변비에도 좋고 또 장 속의 발암 물질을 제거하기 때문에 대장암 예방 효과도 탁월하며 장이 깨끗해지니까 피부까지 깨끗해져 피부 미인이 되도록 도와줍니다. 매일 사과 한 개씩을 먹으면 의사를 멀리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몸에 좋은 사과를 발효해서 만든 식초를 매일 꾸준히 먹으면 어떨까요? 사과 식초가 어떤 효능이 있는지, 또 어떤 분들이 먹어야 하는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이름표에 사과 식초라고 쓰여 있다고 해서 건강에 좋겠거니 하고 무작정 구입해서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시중에 판매되는 식초에는 진짜 식초와 가짜 식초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구입한 식초가 진짜 식초가 아닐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진짜 식초라는 것은 발효 과정을 제대로 거친 자연 발효 식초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포도를 발효시키면 포도주가 되고 그 포도주가 더 발효되면 포도 식초가 됩니다. 사과 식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과를 발효시키면 먼저 사과술이 되고 사과술이 더 발효가 되면 사과 식초가 되는 겁니다. 오늘은 사과를 발효해서 만든 사과 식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품에 똑같이 사과 식초라고 되어 있다 하더라도 그 뒤에 붙어있는 성분표를 보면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진짜 사과 식초에는 사과 100% 그리고 정제수 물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을 겁니다. 이것을 꼭 확인하시고 구입해야 합니다. 그러면 사과 식초는 어떤 분들이 드시면 좋을까요? 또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 첫 번째가 위산 저하가 있는 분들이 꾸준히 드시면 좋습니다. 사과 자체에도 유기산이 풍부해서 소화를 촉진하지만 식초로 발효를 하면 산성이 더 강해지면서 위산의 역할을 돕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혈당 관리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특히 식후 혈당이 높은 분들은 식전에 사과 식초를 섭취하면 많은 도움이 됩니다. 사과는 당뇨가 있는 사람에게 매우 좋은 과일입니다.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줌으로써 혈당 조절에 큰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 피곤하거나 과음했을 때 효과적입니다. 따뜻한 물에 사과 식초 한 숟갈, 그리고 꿀 한 스푼 타서 드셔보세요. 피로가 풀리는 피로 회복제 역할을 합니다. 식초는 그냥 단순히 신맛만 나는 식품이 아닙니다. 식초에는 젖산을 분해해서 스트레스와 피로를 풀어주는 성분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과 식초는 다이어트와 체지방 감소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일본에서 이루어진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을 세 그룹으로 나누어 사과 식초를 안 먹은 그룹, 물 500ml에 사과 식초 15ml 섞어서 먹은 그룹, 또 30ml 섞어서 마신 그룹을 12주 후에 비교했습니다. 식초를 섭취한 그룹에서는 체중, 내장지방 면적, 허리 둘레, 중성지방 수치가 식초 섭취를 안 한 그룹에 비하여 유의미하게 감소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사과 식초를 섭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건강한 분들이라면 평소에 샐러드 소스로 만들어 드시고 또 새콤하게 간을 할 때 사과 식초를 넣어서 드시면 충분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여러 가지 증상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좀 더 적극적으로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물 500ml, 식초 12ml. 그러니까 밥숟갈로 한 스푼 분량을 희석해서 물 500ml에 희석해서 드시되 하루에 30ml가 넘지 않도록 하고 위장이 약한 사람은 식초 양을 더 줄여서 한 티스푼, 다시 말해서 식초 5ml를 희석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마시는 시간은 혈당 조절을 원한다면 식전에 마시는 게 좋고 소화불량이나 위장 증상 때문에 마신다면 공복에 마시는 것보다는 식사 중에 마시거나 식사 후 30분 이내로 섭취하시면 됩니다. 위산 과다, 소화기 계통이 안 좋으신 분들이라면 식초만 따로 희석해서 복용하는 것은 피하셔야 합니다. 또 평소에 습한 체질이나 묽은 변을 자주 보거나 다리 근육이 메마르고 쥐가 잘 나는 사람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위장 점막을 상하게 할 수도 있고 치아를 부식시킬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식초수를 섭취한 후에는 반드시 생수로 입안을 깨끗하게 헹궈주어야 합니다. 오늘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진짜 식초와 가짜 식초 구분하기, 혈당 관리, 만성피로, 다이어트나 체지방 감소에 도움이 되는 식품입니다. 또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주의사항은 무엇인지 알아보았습니다. 사과는 생으로 먹어도 좋고 발효해서 식초로 먹어도 적절하게 먹는다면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는 아주 이롭고 참 고마운 음식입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에서는 사과 식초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자신의 건강 상태를 잘 체크하시고 사과 식초도 꾸준히 드시면서 건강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몸에 이상 징후가 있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의하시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하신 분들은 한 번씩 꾹 눌러주시고 주위 아시는 분들에게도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알림을 설정해 두시면 누구보다 빨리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